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저 권력 그렇게 관심 없어요.
그런 것 같아. 권력에는 관심 없고 그냥 그저 관심. 다른 사람들 그저 관심.
안녕하세요. 로이어랜드의 김지훈.
이지은 변호사입니다.
평소에 서로 성격 어떻게 보시나요?
이거 뭐 방송용으로 얘기를 해야 되나요? 아니면
아, 성격 굉장히 잘 알죠. 이지은 변호사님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요. 이따가 질문하는데 제가 리액션 하는 거 보면 알 수 있으실 겁니다.
네, 성격 유형 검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장한 마음으로. 그다음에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. 요즘 좀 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를 종종 무시하나요?
종종 전화도 잘 안 받고 <laughs> 약간 그러죠. 네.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맞아요. 저 호기심도 없네요. 생각해보니까. 네.
인생 현타 온 거 아니에요? 더 이상 호기심이 없는 삶? 벌써 이렇게 막 그러면 안 되는데.
지금 너무 <laughs>
<laughs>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. 와, 근데
회신을 빨리 하진 않잖아요.
회신을 빨리 하려고 하진 않는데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가 없어요.
네. 맞아요.
동의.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.
이거는 정말 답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요?
저 괜찮은 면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막 모든 면에서 뛰어나진 않잖아요. 제가 잘하는 부분이 있어요.
모든 면에서 뭘 잘하시죠?
행복 회로를 잘 돌리고요.
맞아요.
<laughs>
제가 진짜 부러운 게 훈 변호사님이 진짜 행복회로를 잘 돌리시는 것 같아요.
너무 잘난 사람들이 많으니까. 그렇지만 변호사 중에는 좀 낫다.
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. 저 사실 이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잘 아시다시피.
아, 진짜요?
네.
지는 게 제일 싫은 사람 아니에요?
그건 맞아. 근데 지는 건 싫긴 한데 <laughs> 아니, 지는 건 싫은데 막 이겨야 되겠다.
<laughs> 지금 빡쳐서 지금 핏줄이 새는 것 같은데.
내가 무조건 이겨야 돼. 이런 건 없는데 제가 훈 변호사님만큼 좀 이기고 싶네요.
아, 그래요? 저 이기세요. 전 별로 이기고 싶지 않아요.
아, 그럴까요? <laughs> 이렇게 이미지 관리를 혼자 하나?
저도 됩니다. 완전. 이기세요, 이기세요.
<laughs>
저 드릴게요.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아, 저 그런 기분 많이 들어요. 저도 생각보다 사람들 신경을 많이 써요. 제 이미지, 어떤 포장되는 나의 어떤 이 가짜 삶, <laughs> 가식의 삶,
아, 그래요? 지? 제가 언젠가 이 가식의 삶을 낱낱이 제가.
가식적인 외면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고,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여지지라는 게 은근히 신경을 은근히가 아니라 꽤 신경 많이 씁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. 이건 자신 있게 제가 훈 변호사님 앞에서 거짓말을 못하기 때문에.
네, 뭐라고 하는지 보겠어요.
그렇죠. 사실 집은 좀 정돈이 되어 있는 편인데 사무실에선 제가 업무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할 시간이 없어서.
그래요? 방은
네.
방은 처참해요.
아니, 초참하다니요.
<laughs>
진짜인 줄 아시겠어요, 진짜. 누가 들으면 진짜인 줄 알겠네.
방은 인간적이에요.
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아니, 왜 웃으시는 거야?
<laughs>
아니, 왜 웃으시는 거죠? 저 화내는 성격 아니잖아요. 그죠?
이지은 변호사님, 지 변호사님 만약에 그 마블 그 어벤져스 중에 캐릭터를 맡으려면 지 변호사님 헐크예요.
아, 무슨 소리예요?
지 변호사님 비밀이 뭔지 아세요? 헐크의 비밀? 헐크의 비밀과 지 변호사님 비밀은 똑같아요.
뭔데요?
항상 화가 나 있어.
아, 무슨.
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.
생각에 잠기기보다는 인스타에 올릴 사진을 찍는데 더 집중하시죠?
아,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아까 고민했는데 <laughs> 이거네. 그럼 나는 <laughs> 비동의다. 하고 있을 때 이 자연을 어떻게, 이 상황을 어떻게 뭘 해가지고 사진을 찍고 이 다음엔 뭘 하지 이런 걸 하지.
항상 그러니까 어떻게 딱 찍어야?
내가 막 그 주변 신경 안 쓰고 걸으면서 내 생각에 잠기고.
맞아.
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길 바랍니다.
아, 이거
아, 미안하지만 근데 나중에 태어날 내 아이야.
왜 갑자기 <laughs> 급 인터뷰 이거를.
하지만 <laughs> 나중에 태어날 내 아이야. 똑똑한 것도 좋지만 착한 것도 중요하단다. <laughs>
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. 아니, 저 걱정 좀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. 그죠?
제가 보기에는 그러면 이런 것 같아. 거의 걱정하지 않는데,
걱정은 안 하는데 화를 낸다?
아니, 걱정은 안 하는데, 걱정 안 하는 게 몰라서.
다른 사람들이 어떤지 몰라서 더 최악으로 저를 만드시는데 지금.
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 몰랐는데 걱정도 안 하는 거야.
그렇진 않습니다. 저 되게 걱정 많이 하고요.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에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긴 합니다.
아,
저는 진짜 이래요. 그냥 정신적으로 위로해주고 응원해주고 하지 제가 막 해결책을 제시해주고 하진 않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저는 완전 달라요. 저는 어떤 사람이 슬퍼하는 일이 있어요. 그러면 가가지고 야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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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걱정 마 이렇게 얘기 조언을 해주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집중을 하는데 마음이 잘, 그게 잘 안 돼요. 잘 안 되고 잘 안 하고.
맞아요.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. 이거는 바로 동의. 바로 동의. 빨리 넘어갈게요.
<laughs> 간만에 큰 동그라미 나왔네.
네. 그렇죠, 그렇죠.
다소 내성적이고 <laughs> 조용한 성격입니다.
진짜 이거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네요.
저 되게 진중하고 내성적이라서 조용한,
아예 정말 제 주변에 제일 활발하고 제일 친구 많고 이 단어는 훈 변호사님한테 진짜 안 어울리는 단어예요.
좀 이렇게 과묵하고 진짜 안 어울려요.
내성적이다.
내성적, 조용한.
조용하다 막 이런 거. 예.
다소만 어울린다. 다소. <laughs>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.
이런 일은 절대로 없을 것 같은데요. 이거는 완전 비동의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훈 변호사님 책상에 보면 볼펜이랑 이런 게 올려놓는 그 자리가 딱 정해져 있어요.
비동.
그래서 없어지면 항상 저를 의심하더라고요. 제가 가져갔다고.
호치키스 최근에 가져갔다니까.
자꾸 이상한 게 제가 아니에요.
스테이플러를 제 스테이플러를 가져갔어요.
제가 가져갔다는 <laughs> 무슨 소리예요. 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.
알겠어요. 아, 있어야 돼. 스테이플러가 이 자리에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자리가 없으면 제가 마음이 좀.
근데 없다고 해서 저를 의심하는 거 자체가 딱 콕 집어서 제가 가져갔다고.
알겠어요.
서운하네요, 정말.
원래 이제 죄송합니다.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. 어이구, 그랬어요? <laughs>
<laughs> 빨리 빨리 빨리.
공감해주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호의를 얻는 게 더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저 권력 그렇게 관심 없어요.
그런 것 같아. 권력에는 관심 없고 그냥 그저 관심. 다른 사람들 그저 관심.
끝났네?
아니, 끝났어요?
네.
두근두근.
이거 ISFP?
호기심 많은 예술가?
오, 이거 나 처음 본다.
헉, 저 약간 예술가적 성향이 있나 봐요. 저 변호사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변호사 하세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침에 눈을 뜨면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잠을 청하러 갈 때면 저는 확신합니다. 거긴 또 <laughs> 다른 제 자신이 있는 걸.
헐크, 헐크? 헐크 자아 아니에요?
엄격한 관리자는 아닌데.
엄격한 관리자? 헉.
이거 오히려 훈 변호사님이랑 저랑 약간 반대로 나온 거 아니에요?
근데 이거 이 자아 들고 찾아가는 거, 이거 변호사님 방에 찾아가는 제 모습인데 빨리 치우라고.
이건 맞는데?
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한 MBTI는 오늘 저희랑 좀 성격이 결과가 다르게 나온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러 번 해보고 좀 이제 중간 지점을 찾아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저한테 오늘 예술가적 성향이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부터 좀 노래 연습을 해볼까 하기도 하는데.
근데 이 MBTI, 그쵸?
<laughs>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요. 네.
MBTI가 이 결과를 보는 것도 재밌지만 결과를 보려고 설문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스스로 어떤 사람인지 좀 많이 생각해보는 계기는 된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, 여러분의 MBTI 성격 유형은 어떤지 궁금한데요.
네, 댓글로 여러분의 성격 유형을 남겨주세요.
지금까지 로이어랜드 이지은.
김지훈 변호사였습니다.